팝마트에 이백만 원 썼더니 팝마트가 내 존재를 알기 시작했다. 자, 이제부터 언박싱을 해볼게. 위시가 고양이 좋고 얘 좋고 얘 좋아. 얘는 싫어. 아, 근데 어차피 무조건 있구나.
뭘 따라온 것까지.
안녕. 자, 다 세팅을 하고 왔어. 일단 내 동생의 위시를 물어볼게. 어이, 뭐 갖고 싶어? 안 돼. 이거랑 이건 내 거야.
이기적인 새끼.
이거, 이거, 이거 내 거야.
야, 어, 나 예쁜 건 다. 그럼 얘 내놔.
아, 안 돼.
야, 오케이, 시크릿 내놔.
이런 싸갈. <laughs>
그럼 되는 게 뭐야?
일단 조용히 해봐. 딱 꺼내고 제일 못생긴 거 줄 테니까. 샥. 보이니? 얘들아? 보이네.
첫 번째 각 뜯어볼게.
내 스타일 아니야.
나도 내 스타일 아니야.
근데 이렇게 그런 표정 지으면 그거 좋아하시는 사람이 <laughs>
내 스타일이 아니라고요.
내 스타일이 아니다. 두 번째. 귀엽다 이거.
나 갖고 싶어.
그래, 야 이거 눈동자도 눈동자도 완전 귀여워요.
너무 예쁜데?
귀여워. 꼬리가 있네요. 토끼. 피카츄 같아요. 망했다. 이제 마지막이에요.
초록색 어딨어?
초록색이 나오거나 아니면 시크릿이 나오거나 아니야?
귀여워요. 아, 귀여워요. 팝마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